사랑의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오늘도 감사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부 학생들 한 명 한 명 오늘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. 공부하기 힘든 이 시기에 또 우리 학생들 가운데 중간고사를 보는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. 주님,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중간고사를 준비하는 그 시간들을 주님 붙들어 주시며 우리 학생들에게 또한 총명함을 더하여 주옵소서. 내 신경에 힘을 주셔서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집중하여 공부하는 그 모든 것들이 빨리 이해되고 그래서 준비하는 그 시간들이 힘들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중간고사 때 좋은 컨디션을 주셔서 실수하지 않고 한 문제 한 문제 풀어나갈 때마다 공부한 것들이 기억나고 그래서 맞는 답을 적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사랑의 하나님, 우리 고3 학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우리 고3 학생들 한 명 한 명 주님 붙들어 주시고 정말 수능을 준비하는 그 시간들이 힘든 시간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힘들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도우셔서 아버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좋은 컨디션으로 남은 시간들을 준비하게 하시고 또 시험 당일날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볼 수 있는 우리 고3 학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사랑의 하나님, 우리 학생들이 청소년 시기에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찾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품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그 꿈과 비전이 하나님을 통해 사용되어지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위하여 우리 학생들이 꿈과 비전을 품게 하시고 정말 이 땅에서 하나님의 참된 지도자들로 세워지는 귀한 우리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우리 학생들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하시고 세상 그 무엇보다 주님을 우선순위로 두고 오늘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